안녕하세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대표원장 박민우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랑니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또 사랑니 꼭 빼야 되는지, 사랑니 빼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여러 부분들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사랑니 발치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 좋을 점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랑니 발치 후 주의해야 될 사항 첫 번째는 지혈에 관한 것인데요. 사랑니를 뽑고 난 후에 치과에서 거즈를 물려드리는데 이것을 2시간 정도 물고 계시라고 해요. 2시간 동안 꽉 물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 사랑니 뽑은 자리에서 나는 피가 압박돼서 멈춰야 되기 때문인데요. 잇몸 살 같은 경우는 찐 부분을 꼬매거나 할 수 있지만 이 사랑니를 빼고 난 빈자리가 되는 뼈는 꼬매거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거즈를 꽉 물어서 압박을 해주고, 그런 동안에 혈병이라고 하는 피딱지가 생기고 해야 피가 멈출 수가 있거든요. 2시간 후에 거즈를 빼더라도 피가 조금씩 스며 나오는 환자분들도 계세요. 빼시고 난 후에도 피가 날 때는 여분의 거즈를 차가운 물에 살짝 적셔서 무시면 좋아요. 거즈가 너무 마른 상태로 무시면 입안에서 나는 피와 이제 딱지가 져서 거즈를 뱉어낼 때 또 이러한 피딱지가 다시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사랑니 발치하시고 난 후 주의사항 두 번째는 얼음 찜질에 관한 것인데요. 사랑니를 발치하시고 난 후에 48시간, 그러니까 약 이틀 동안은 차가운 찜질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아이스팩을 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아이스팩을 사랑니 뽑은 쪽 바깥쪽 볼에 대셔서 한 1분 정도 대고 계시고 또 1분 정도 떼고 계시고 하면서 피부가 너무 차갑진 않게 이렇게 얼음 찜질을 해주시면 사랑니 뽑은 자리에 붓기도 훨씬 덜하고 통증도 훨씬 덜하고 이러한 좀 불편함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48시간이 지난 후에도 약간의 멍이 있거나 붓기가 남아있을 수 있는데요. 48시간이 지난 후에는 냉찜질은 큰 효과가 없고, 이때부터는 온찜질이라고 해서 따뜻한 찜질을 해주시면 붓기도 조금 더 빨리 빠지고 멍도 좀 더 빨리 없어지고 환자분이 조금 더 빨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세 번째는 운동과 휴식에 관한 것인데요. 사랑니를 발치하시고 난 후 일주일 정도는 너무 격렬하거나 무리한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사우나라든지 너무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목욕 등도 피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뜨거운 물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혈관들이 확장을 하면서 열을 배출하려고 하거든요. 혈관이 확장이 되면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격렬한 운동이나 뜨거운 사우나는 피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의사항 네 번째는 식사와 양치질에 관한 것인데요. 사랑니를 빼고 난 후 하루 이틀 정도는 아무래도 상처 부위가 있다 보니까 식사가 조심스럽고 힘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사랑니를 빼고 실밥을 빼게 되는 일주일 정도까지는 가급적이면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고 너무 짜거나 너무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좀 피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를 빼고 난 후에는 빨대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빨대는 입안에서 뭔가를 빨아들이는 음압을 유도를 하는데, 그러한 부분이 사랑니 발치한 자리에 압력이 걸리게 되면 멈췄던 피가 혈관에서 다시 빨아들이는 것처럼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빨대는 좀 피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또 칫솔질은 아무래도 사랑니 뽑은 자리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나머지 치아 부분들은 정상적으로 칫솔질을 해주시고, 사랑니 뽑은 자리는 처방해드리는 가글 소독약이나 깨끗한 물로 수시로 자주 헹궈서 음식물이 끼지 않게만 해주시면 크게 오염되거나 감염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주의사항 다섯 번째는 음주와 흡연에 관한 것인데요. 의외로 환자분들이 이러한 음주와 흡연이 사랑니 발치 후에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정답은 둘 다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다인데요. 음주 같은 경우는 술의 알코올 성분이 사랑니 발치 부위로 직접 들어갈 수가 있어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또 사랑니가 아무는 치유를 지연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지혈과 관련해서 우리 말초 혈관들을 확장을 시키게 되는 효과가 있어서 이러한 혈관들이 또 확장이 되면 지혈이 잘 돼놨던 부분들이 다시 피가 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흡연은 사랑니 발치한 자리에 치명적인 기간은 2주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보통의 잇몸에도 좋지 않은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어떤 수술을 하거나 사랑니 발치를 하거나 상처가 있는 자리에는 더 안 좋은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데, 흡연은 잇몸에 흐르는 혈류들을 줄여서 염증 작용을 많이 일으키고 아무는 것들을 지연시키고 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상처 치유가 지연되면 우리가 건조와 또는 드라이 소켓이라고 하는 사랑니 발치한 자리 뼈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건조와라고 하는 염증은 사랑니 발치한 자리 뼈에 피가 차지 않고 말 그대로 말라있는 그런 형태인데, 피가 철철 나는 건 아니더라도 뺀 자리에 피가 차서 그 부분에 치유 인자나 세포들이 모여서 아물게 되는 건데, 그런 피가 아예 차지 않는 거거든요. 건조와가 한번 생기면 상당히 통증이 심합니다. 다른 약이라든지 치료 방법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특별한 건 없고요. 계속 이제 소독을 해주면서 1주건 2주건 기다리게 되는데, 이 기간 동안 환자분이 턱 전체가 아프다고 하실 정도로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일어나지 않는 게 좋고, 흡연이 이러한 건조화를 만드는데 기여한다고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흡연은 최소 2주, 최대 4주까지는 꼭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그 밖에 주의사항들로는 처방해드린 약을 잘 드셔주시고 수시로 좀 가글을 해주시고 또 손이나 혀로 상처 부위를 건드리지 않아주시는 그런 주의사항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셨음에도 이렇게 불편하고 아픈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불편하실 때에는 병원에 연락을 주셔서 의료진과 상의를 꼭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랑니 발치 후 주의사항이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서 다른 여러 유익한 정보들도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상 저는 말이 되는 원장 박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